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하마스의 결정으로 이중국적 인질인 미국 시민 에단 알렉산더의 석방 소식을 환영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십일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트루스 소셜에 글을 올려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하마스에 의해 인질로 잡혀있던 에단 알렉산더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소식에 관련된 모든 이에게 감사드린다며 하마스의 결정을 잔혹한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한 첫 걸음으로 평가했습니다. 그는 또한 이 일이 전쟁 종식을 위한 마지막 조치의 시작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하마스는 이날 가자 지구에 남아있는 유일한 미국인 생존 인질인 알렉산더를 곧 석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이 석방은 향후 휴전 협상을 위한 일환으로 최근 며칠 동안 미국과 이집트, 카타르 등 중재국들이 활발히 논의한 결과로 보입니다. 휴전 및 인질 협상 중재국인 이집트와 카타르는 하마스의 발표 이후 공동 성명을 발표하며 이것은 가자 지구에서의 휴전 달성을 위한 중요한 고무적인 조치라고 환영의 뜻을 전했습니다. 알렉산더의 가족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아버지인 에디 알렉산더는 가족 모두가 이스라엘로 향하고 있다며 어머니의 날에 이렇게 소식이 전해져 뭉클한 감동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. 미국 당국자에 따르면 알렉산더의 석방은 십이 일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